저 기생인 한번 그래.
어이, 맞지?
기가 잘생겼어.
할매다. 어?
기가 참 잘생겼어.
어?
아,
할매다 안 와.
아가
얘네 있네.
눈도 이쁘고.
못생긴데
어릴 때 진생이랑 똑같다.
이만 이래 봐라. 이만도 말이야.
아까 미양이 아보다가 얘하고 이렇게.
내 미양이한테 좀 미안하더라.
아, 있네.
나도 마음이 미안한데 어쩌겠노.
하면서 서기하고 간다, 하면서. 서가 하면서 간다. 아이고, 똑같네. 어. <laughs> 똑같네.
마음이 미안한데. 마음이 미안한데.
아, 그래. 바닥에 또
미안하다.
아니, 내 자체가.
야도 야도 이런
내 자체가. 내 자체가 이게 손자하고 이손자하고는 딴 판인데. 내 자체가.
아, 그것도 떠나서.
아니, 그래도 오빠는 그 왜 처음부터 정이 들어있으니까 다르지.
아, 정이 있었다. 그래도 나는 우리 손자지, 외손자 그런 거 아니야.
그 내가 돈을 많이 벌마. 아, 알아, 내가.
말아, 말아, 말아. 내가 알아.
야, 저서.
우리는 왜 그러냐면.
내가 돈을 많이 벌마. 자들도 기저귀 사주고, 야도 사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돈을 못 버니까 그래. 그 다 기저귀를 못 사주고.
할 수 없다고 막 그게 서운해하지 말고 막 그러니 모르는 게 약이고.
말 안 하면 되지.
자들도 그래도,
형부.
자들도 줄까 18,000원 줘. 와, 맞아도.
아, 돈 48천
만달 하게 중에 야들 기도, 새파란 거 내놔라, 그래. 만달 안 한대.
근데 제가 그래, 솔직한 심정에. 근데 같은 저기 그긴데, 그러다 보면은 양도 어디 생기거든, <laughs> 솔직히 그게. 근데 아이고, 이양이 그런 거 모르기는 모르는데, 아이고야.
아이,
근데 사람이 팔이 안으로 군다고
영수인 같다.
미양이 또 지새끼 예쁘지.
근데,
어디야?
내가 보자. 씨가 들리는데. 아, 여기 우리 씨인데.
아니야. 다 재윤이 복이다, 재윤이 복.
근데, 조카하고 진료 들어도 와서 가면 제일 중요한 거는, 진석이가, 사람이 되잖아. 내가 어디 뭐 진료가 없고 뭐, 조카 어떻게
예, 하자고. 안 돼, 안 돼.
아, 맞아. 하나.
진석이가 사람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착하잖아. 그러니까 마음이 좀 더
입에 연락 그것도 입에 이렇게 안 놓구나.
괜찮아, 안 나나?
입에
못 연다,
제가 아버지를 떠나서 이제 진석이 제가
이게 뚜껑 열어요.
못 연다. 이거 돌리지, 그죠?
이 돌려가 열어요. 입으로. 근데 매운 것도 느껴야 된다니까.
아니야, 와사비라서 안 돼.
와사비 안 돼.
이게 돌리지면 안 되는데.
니 밥을. 내 밥 먹어라. 그 나오면, 에 했다고, 마. 그래, 그러면.
귀엽다.
그렇다고 다 나왔나?
나는 내가 그래 많이
근데 저놈, 알아, 저놈은 이상하게 이리고,
생이 났을 때는 나도 안 해봤지. 이거 안 놓고 나면 자꾸 보고 싶어서 하고
짝을 내가 이거
참 이뻐, 아가.
내가 좀 나쁘다
하나 뭐 두 개나 해야 될까?
이뻐.
싶어도 마음이 그렇구만. 안 야외한 걸 그런가 봐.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킹 시청자평가원 김은미입니다. 오늘은 다큐에스 플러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우선 소주 다 주고요.
다 근데 왔다.
내가 어제, 어제
다큐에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저귀 이래 한 방은 솔직히 내 차 실어 말라 했댄다. 우쭈 자다 말게 그만.
대한 이야기를
아이고.
우리 이쪽 그만 뭘 다 값비싸.
합니다.
기저귀 사이즈를 알아, 얘.
예?
기저귀 사이즈를 아이고, 기저귀 바로 아니라.
아, 내가 물어봐서 와다 가봐.
아니, 몇 개월 몇 개월 안다니까, 이거.
아, 그래.
사람이, 사람이.
5월달에 돌인데, 나 5월달에 돌이 나가지고 크다게 그 중요하면 되겠네, 그더라고. 그래. 그 중에 얼마나 그게나 5만 7천원 그다.
다큐멘터리적 시각에서 전달하는 재미와 즐거움.
그리고 내가 살라 했는데. 어쩌다 뭐, 그냥 못다 값비싸.
하루 종일 입에 뭐
오다 보겠네.
내려와서.
한락사 몇 개가 모르는데 5만 7천 돈이 5만 7천 가더라고. 그 자들 살아가면 한 6만 주면 더 줘야 될 거야.
내 집에
맞아.
에서는 다양한
예뻐.
개설가 좀 계속 계속 내고 쓰는 사람 있잖아.
그리고 다양한 과학기술에 대해 화려한 무대와 공상과학
그 사람들한테.
그래 그래.
속에서만
미양이도 예쁘다.
알잖아. 어쩌다가 하는 사람도
그래 네.
에이, 화장실에 뭐 가면 바로 알지, 그거.
또
딱 기저귀 몇 개월 가면 얼마 딱 알거든.
근데 맨날 자기 거만 쓰는 사람 비싸도 비싸도 알고 알아도 쓰기네 이래봐서 뭐 나오고 이런 것도 막 주고 챙겨주고 챙겨준다니까.
레이저 기술을 활용한 나노프린과 레이저 그리고 레이저 기술을 활용한 3D 나노 프린팅 기술 등은 단순히 레이저 기술이나
다리에 힘이 좋네.
그 사람들은 장사지.
역할로만 알려주셨던 영상, 새로운 정보의 습득에 대한 즐거움을 시청자들에게
일어났다 앉았다 혼자 흔들하더니 아까도 조금 불안하더니 자꾸 다리에 힘이 자꾸 생기는가 봐.
맨날 사다가 필요하면
전달해
이제 오늘 자고 나다 내일 자고 나가라.
한 개 떨어지면
더 많이 건다.
그러니까 아까 막 아까 흔들흔들하더니
레이저의 개념과 원리에 대한 재미있는
피곤하나?
이제 근육도 하나를 틀리지.
정보를 어렵지
어디가 이래.
배부르고.
않고 이해하기
어?
배가 부르고 많이 먹지 마시, 그럼 배가 부르면.
쉽게 설명하고 전달하려는 노력으로 시청자들에게는 막연한
배가 부르면 사람 더 피곤하대, 있어가.
좀 이따 이제 나부하고 이제 같이 운동하러 다녀.
레이저의 개념에서 밀려올 수 있는 다양한 시각과
나부야 재미해.
야, 맞다.
이야기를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봄에 운동한대.
그래.
해야지, 그러면.
특히 다큐에스 플러스에서와 같이 나레이션을 통한 설명적 다큐멘터리의 경우에는 명확한 주장을
그래가지고 재미하고 데리고 이제 운동해. 그래, 아, 이 세월이 가면 사람이 그렇게 되다.
네.
얘 나가자 그러면 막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기에 최적의
신이나, 신이나.
무슨 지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야 데리고 나가서라도 운동해야지.
그리고 저, 아, 이거 농장 제주도 나와서 좀
감정적이고 혹독한 표현보다는
한데
같이 운동해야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된장하고 젓갈하고 섞어서
순하네.
다, 우리도,
아,
엄청 순하다.
다양한
맞아.
저것 맞아, 어째 순하대.
어예.
시청자들에게
애비야,
어릴 때 그랬었나?
제시하는 이러한 전략이
애비야, 우리도 일을 다 그래
정성이는
많이 순했잖아.
해왔다.
이해를
네가 뭐 그냥 큰 줄 알아.
아까 같이 있으니까 되게 정신없는데 영수도 있으니까 없는 것 같아.
저것마다 진성이나
방송을 있었던
아니, 야는 아까 있어도 그래 막.
그러니까 있는 거 같지가 않아. 어, 그래.
앵앵앵
어, 그래. 그지?
주장에 대해서도
저거 애비가 점잖은데 지도 점잖지 그러면.
없는 것 같아.
아니 저거 애비가 점잖잖아.
아니, 어릴 때 되게 말랑말랑했던
그 따라 점잖지 뭐.
동시에 무한한 신뢰와
연락도 되나?
없는 것 같아. 얘.
지금 할아버지하고.
나 이거 보니까 너무 웃긴 거야. 이거 딱 보는 순간. 어? 짱가르마에다 고추를 탁 보니까.
다음에.
다큐멘터리
다음에 좀 된다.
어릴 때 그냥 영화하고
외삼촌
어디서?
훌륭한 내용을 까지도 함께 병행
제가 아버지하고.
여기까지 와서 외삼촌은 돈 많이 받고 팔아라.
자칫 사전 실수나 감정적인 대응을
너
얄배는 안 뭉치고.
잘못된 정보는
너 예산은 장관도 예산은 돈 많이 받고.
뭐, 진석이 어서 운동 조금 하나?
선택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냥 그거가 경험담인데.
더욱더 시청자들에게
이제 내 맨날 그거 걸지 맞거든. 그래서 그거 하다가
검증되고
옛날부터 계속 내가 뭐냐 그러면 알코올성 지방간 항상 있고 간 수치가 항상 높았거든. 그 위험 수치가 아니고 기본들은 맨날 따라다니다 보니까.
일상을
근데 내가 아예 뭐 솔직히 내가 좀 게으르잖아.
아직도
게으른 사람은 목적 의식이 없으면 산에 못 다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내가 막 한 손이 뭐지 키로 댕다 하면 너무 심취하지 마라 하는데 자네
이게 맛있다 이 맛이.
나는 그런 목적 의식이 없으면 산에 안 가.
어?
기대에 대한
아, 우리는 이게 내가 갖고.
내가 맛있어.
그래가지고 일마다 막 미친놈
아니야. 저렇게 매운 거
그래 산에 오면은 너무
밥이 들고 막.
나는 그 소리가 뭐.
완전 충충.
나는 아주
있으니까
근데 사가서 매운
가운데 두라고
이상하다. 그걸 어찌하려고 저렇게 살지 마노.
건질건질하잖아 이거.
산에 땡기가
시청자들의 일상에 대한
우리 그것도 물고 들어가서 그 쓰기다 댕기잖아.
하면 네가 땡겨.
들어가 그 그냥
방금 앉아서.
일상에 대한
이거
뱅기를 내가 계속
뭐
시청자들에게 유익한 삶을
작년부터 언제 같이 내가 이게 간 수치도 그렇고 알코올 지방도 그렇고 전혀 없어.
와사비 총각.
전혀 없어.
또 가서
뭐?
순서는 시청자들의 지적사항을 모니터 보고
누구?
무시가 맨날 그래 이거 많지는 안 되거든 나는. 즐기는 술이 많지는 잘 안 먹어.
그래 싸든지 말든지 뭐 전혀 신경
지금은 이리 건강검진하면 간수치가 정상으로 나와.
역발사.
간수치가
국정원의 간첩 사건 증거 관련해 새누리당 유기준 의원의 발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내가 그러니까 사회에 매달 되게 일요일 일요일 가면
의원인데 화면에는 박대출 의원이
만에 만나면 서너 시간 동안 만나봐 4시간
우리나라 썰매
여보야, 내 밥을 좀 더 먹었네.
간수치 정상으로
밥을 좀 줘볼래?
옛날에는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단
지난 10일
재윤아, 재윤 좀 먹어봐라.
정상으로 나와.
재윤아, 할머니 가라. 손만 가라.
쓸개가 매일 일주일에 한 번씩 사회에 걸리는지 그걸
YTN에서는 이날 아침 관계자를 전화 연결해 관계자는 충남의
자기가 일어나 한 번씩
얼마 후
이거 봐, 이거 봤어?
우리가
시청자들은
내가 원하던 게 딱 맞는
이망도 많이 잘
그죠?
아니, 우리 재윤이 못생긴데 하나도 못생겼어. 아이고, 저 아버지 아들인데. 아, 저 아버지 아들인데. 저 아버지 아들인데.
전에는 수치가 높고 지방이 있을 때다 보성으로
저 아버지 아들인데. 저 아버지 아들.
엄마 바빠, 엄마 바빠. 엄마 바빠 먹어요.
지방하고
엄마 바빠 먹어요.
간염은 이제 더 진행되면 이제 경화될 거잖아.
먹고 나서
엄마 먹고 해주더라요.
간염이다 하면은 내가 한 30일 좀 술 끊고.
재윤아, 재윤아.
누가 누가 누가.
왜 뜬다고?
저 아버지 주라, 저 아버지.
왜 뜬다고 구나.
그 약을 가지고 보통 쓸개다 100ml입니다.
하나의 사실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무슨 뭐 이런 거 사다 쫓아다니고 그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사다 한번이 좋은
아닙니다.
내 아직까지 눈 밝게 봐라.
예, 우리도 사다니까 더 사람 더 틀리고.
보투리를 다는
근데 어떻게 저런 게 있는 저거 나물이 원래 저런 게 있는 건데.
거야? 출발되게 못
지금 상에 가고 왜? 태연이 왜? 상에 가고 왜? 왜?
상어에 그냥 아침에 니 봤으면 놀랬지. 지금
지난주 같은 경우는
하그리 일 비비가
겨울에 뭐 겨울에 진짜
소화가 되니까.
보다 그걸 걱정해가지고
소화 안 되지.
그 의지하게 만나봐봐.
행정기관 합법적이고 지원되는
그거 돈으로 재미 이런 심한 거 당연히 아니야.
분리 집착이 논란이었습니다.
위가 막
관계 맞으면은.
소수의 권리보다 다수의
벌레가 나왔어요.
그런데 2월달에
미안 미안 미안.
정당한 절감을 위한
진짜 어제 결혼하고 2월달에
김치도 한 개가 내 쪼가리로 다 못 먹이.
강제 집행하는
그러게 자리에서 뭘 거잖아요.
그때는 걱정하는데 이게
자리에서 뭘 거네.
공익적 능력 사태를 잡은
내 닮았어.
50m를
좋은 게 아니고
가정 재산권을
그걸 못 그
쑥 나오네. 쑥 나오네.
뭐 그런 목적 의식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해요.
안 그러긴 되지만
시원하지?
그러니까 여름에 날 좋을 때 예를 들어 아무도 안 가.
사람들이
다 사람이 없잖아. 혼자
가끔은 반찬을 많이 먹지.
법정을 주장하는
발광이 나요.
몰랐더니 김치를 싸가지고 한 것은 안 하는데 오늘도 안 아끼고 또 어묵도 안 아끼고.
그러면 저 야자산에 간다. 그런데
다뤄져야 합니다.
네.
개인이나 소수의 권리가
어.
그래 뭐 지타를 못 한다 이거. 아마
재작년부터 뭐냐.
지타를 못 엄마 요즘 문화가 도는 건데 지타를 못 하고.
실사
아, 진짜 한번 더 담으면 안 되나?
방수 보다 안 된다 니 그래 몰라.
다수의 이익, 소수의 이익을 무시하고 강제적으로 집행하는 사회가
아무
재현이 앉아봐.
결과가 됩니다.
재현이 여기 앉아.
신나물
그 전에
재현이 앉으세요.
김치 두 접시 다 그래 맛있게 먹더라고.
재현이 앉아봐.
이제는
또 꼴 먹었는데 막 꼴 먹었다고도 야단이라.
간 수치도 좋고 지방간도 좋고 알코올
작은 사실에
다른 가면 술 좀 그러면 뭐 알코올 지방
재밌겠네. 재현이.
많이 안 해. 조금만 담으면 그 얘기 조금
수 있어야 합니다.
가끔 했으면
술 먹고 나면 사람이
그래.
왜 그러냐면은 힘이 드니까.
제일 이제 걱정하는 게
먹고 나면 안 그러면 이 소화를 못 한다.
좋은 사람 나더러 술 내가 제일 걱정하는 게 술 먹고 간 수치도 그 정상으로 나오거든.
시청자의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현이가 앉아.
모든 사람의 자신감
YTN 홈페이지 시청자 의견 코너에 글을 남겨주시면 좀 더 정확하고 공정한 방송을 만드는데 참고하겠습니다. 이번 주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냥 볼드것도 받는 내가 겪으면 다 좋은 거야.
고맙습니다.
진짜 좋아. 우리는 뭐 이리 날 볼때 보면 여름 아무도 산에 갈 사람 없어 방을
쉬어달라고.
한도 가서 그러는데 야도 사고 혼자 가야
집에 가면 안 돼. 진짜?
이제 도저히 못 어디서 못 가는데 이거 좋은
사람들 많아서.
근데 니는 암만 잘못도 삶이지.
응?
삶이지 무슨하고 틀린다. 니는 뭐 술을 먹고 해도
무슨 하노? 내가 이야기한 거야.
응.
와.
암만 잘못도 무슨하고 틀린다.
뭐 뭐야 요 안 되잖아.
그걸 가지고 산에
1년만 살아가는 거 빼지 뭐. 오빠는 얼마나
아빠한테 가자.
차이를 넘어
아, 내가 그냥 먹어. 땅에서 그게.
맞다.
누구야? 몇 살인데 뭐 걔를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언제 먹고 있어?
제가 그 건강할 때 건강 신경 써야 돼. 건강할 때.
이래 뭘 먹으라노?
내가 아니, 요리 나올게.
재현이 벌떡? 재현아 벌떡?
물론 전화면 뭐 다 가서 그것도 뭐 걷는 주시 봐봐라.
응?
아니
해잖아요. 엄마.
아 그건 우리 개운해. 그래 건강하게 부부간에 장사하고 그 아들도 별건데 며느리를 또 이리 부부 고모들 며느리 보고 아주 며느리를 잘 봐가지고 참 다복했거든. 그것도 그 건강한 사람이 또 오늘 어쩌고 저쩌고 딱 병원에 가니까
그 사람 그 운명이다, 이 사람.
그것도 운명이지 뭐.
폐암 말기.
뭐?
폐암 말기 그렇게 가면 병원에서 아예 수술을 못 한대.
뭐 무슨
폐암 말기니까네.
예, 그게 헐 나예. 폐암은 폐가 안 되기 때문에 헐 났다고 그렇게 사는 게.
그러고
네, 처음 알았으면 수술하고
그래, 다 사는 게 그래.
그 사람아, 그 사람은 폐암 말기 되면 그 안에 무슨 걸레걸레 한 사람이야.
아, 그래도 없었어요.
배는 안 그렇대 엄마. 배는 뭐.
폐암은 아파서 죽는데 호흡 곤란해 죽어. 호흡 곤란해.
그래, 그래, 아까 그 안에 걸레걸레 한 거야.
숨을 못 쉬고 죽는 거야. 또 죽을 때.
그러시잖아요.
폐암 폐결함 사람을 모르나?
아니, 우리 개운이다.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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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소리 쳤거든. 계속 큰 소리 치고 기침 다 했어. 그 오늘 뭐, 폐암이라 그디만은. 예? 급성이 아니고, 말기라게 와다가
근데 배는 알고 아파서 가면
감기 전혀 못가지고, 감기가 오래 안 들어.
폐는 소개가 안 되는 게 폐암이에요.
근데 감기가 이제 오래 안 떨어져가지고 병원에 가니까,
소생 그게 안 돼.
처음에는 모른다.
처음에 몰랐다. 그래.
그래, 이제 잘못된 거잖아, 그래.
감기가 감기 치료를 받았는데 감기가 안 떨어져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감기도 이런데 오라가는 이상한 싶어 그래가지고 검사를 하니까 그 폐암 말기라고 막.
거기로 가더니.
그래가지고 한 몇 달 살았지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내가 비교하지 말고.
아니야, 잘 오는데 왜?
얘는 폐암 초기에 알았는데 안 그래 아이고 하나 더
그러네, 모르고.
아니야, 지금 폐암도 초기 걸리면 오사는 거의 다 사. 초기는.
고암이 고양은
이제 배움이 그가 배우면 잘 먹으면 돼요.
얘기해서 틀리지, 폐암은.
담배 끊고 좋은 공기 마시고.
신기하다. 신기해.
폐결핵하고 폐암하고는 틀려.
옛날에 저
애들 이거 띠가 있어요.
행수님 결혼해가지고 진성이가 돌 지나서, 어? 돌 지나서 행수님 찍고 보니까 영아가 막 진성이 이거 얻고 막
니 너무 커가지고 이러고 다녀. 너무 커가지고.
진성이 얻고 막 돌아다니던데, 그자? 뒷째가 눈 웃을 적에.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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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네.
많이 먹는다, 많이 먹기라.
재현이 맞아.
상에 매일 갔다.
할머니한테 옆했네. 재현이가. 신기하지 뭐야?
응?
신기하지 뭐야?
니 제주도도 저기나 막 양념 하나까지 막 밥을 비비갖고 막
생선도
그자? 영아야, 그지? 어? 영아야. 네가 진성이도 얻고 다니 진성이를
지나서 똑같은 작은 진성이가.
작은 진성이.
애를 때 어서 기간이 안 좋아.
한번
저기 모자 쓴 사람이 누구야?
그랬는데
한번 보자. 예, 한번 보자.
번거지 모자 쓴 사람이 누구야?
예, 한번 보자. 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지금
안녕하세요.
내가요.
약을 얼마나 먹노? 아이고, 말해봐라.
무슨 약을
내가 이랬다. 내가 돈 벌려갖고 나도 약, 나는 아버지가 진짜 약을 안 주죠. 우리 엄마, 아이고, 그런 사람이다.
아, 그 사람하고. 아버지, 그럼 오빠는 담배를 안 피잖아.
담배 아니라, 오빠는, 엄마가 오빠를 만들었지. 그래서 오빠는 엄마 업고 다녀야 돼.
그 내가 좀 쓸데없는 사람 가만 하고.
쓸데없는 사람 뭐,
죽는다 동네 사람 다 죽고 사람 못 살린다 했는데.
엄마 사람 다 한다. 빼빼하라고.
아니, 죽을 나라.
걔를 꼭꼭꼭 먹어서 내가 차고 갖다 주고.
아.
담배하고 물 사는 거 안다.
내가 지금 뭐 먹고 나서는 그걸 너가 알기는 알아.
뱀.
엄마가 밤새를 갖고 얘가 지금 할아버지가 했더라. 옛날에 토용 꿀 서번이라고 있다더라고. 딱 저리 아버지 주려고.
원래 먹었어?
그걸 얼마나 나노?
원래 부터 먹었다고?
토용 꿀 옛날에 가을에 그 할아버지
단지 안에 드는 거.
딱 엄마가 아무 옛날에 그 너가 옛날 그때 인삼이 얼마 가노? 아버지라고 딱 들어 엄마 딱 저녁에 뜯게 하고 딱 이래갖고 이 먹은 걸 달달한데 퍼먹다 보면 다 퍼먹는 게 한 걸.
다리지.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나지 먹고 다리 갖고. 그러니까 나게 꿀다리 먹어요 꿀이었거든. 그건 내가 먹고 참 옛날에 금방 식어가 있잖아.
그래.
식어가 어제나 그걸 딱 들어가고 내가 밤에 확 다 해보거든.
불이 안 나시겠어.
뭐 불이야 그거는 모르지. 뭐 입에 먹은 거 다니가네. 다니가네 먹는 거라.
이만한 단지가 뭐 물거 뭐 있었어?
아니라. 아, 내가 이만한 이거
단지 요만했어.
굴산이 크다.
아니 단지 단지에
크고 좁게 작아지더라고.
단지에 여가저 여자분이 이제 딸 아버지라고 가오도 그걸 사마고 뜰게 있나. 그걸 제가 해놔 엄마가 그 선반에 딱 해놓으면 아무도 못 먹어. 멋을 놓고 언제가 딱 대있다고. 멋을 이거 놓고 언제가 그래 그러면 내려갖고 숟가락 딱 퍼먹고 다 무게 달아. 그거 뭐 맞나? 얘네게 그 앉아서 벌먹고
속에서 묻어묻어 다 먹는 게.
무면서 다 이게 너무나 싹 다.
아니라 그리고 약은
약은 니 항상 많이 먹다 오빠는. 이 말도 못 한다.
약 먹으면 되지.
약 먹는 그 호화가 있어. 가만히 보면.
그러니까 나 놓고.
기가 참. 나 요즘 뭐 나는 오빠는 그 아무시 뭐 맨날 봄 가을로.
아, 다 그래. 오빠가 지금 건강히 사는 게 뭐 나쁘나?
아, 나쁘네. 그렇단 말이다.
이리 아버지.
진짜 오빠 오빠는 진짜 막 나놓고요.
사람한테 물어봐라.
오빠는 실질적으로요. 할매를 닮아갖고요. 건강해요. 목소리도 크고, 막 딴 건 난 없어. 막 아무 누가 오자라도 이거 피를 이어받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목소리 크고요. 내가 사살해도 사살 안 돼요. 엄마처럼. 야? 내가 소위 소화기능을 엄마랑 받아갖고요. 태어나기 때문에 절대 안 죽어요, 나는. 병도 안 걸려요.
아버지는 안 죽고 살마 때문에 이래서 된게.
그때는 어릴 때는 그랬지만 또 지금은 아니라니까네, 내가.
병원 고쳤어.
병 고쳐야 지금요. 다 나와서 지금은 내 밑에 사람도 뒤지고 막 자빠지잖아요. 아니, 술도 뭐, 아니, 뭐 끊고 있다고. 내는 담배는 내가 다친 바람에 끊고. 내 담배 이걸 참 잘 끊는다 생각하거든요. 전에는 이거 뭐냐면 담배를 막 피고 나면 목도 가양하고 이러는데 지금은 잠을 자도 내가 그런 게 없거든요. 가양 없고 숨 갖고 이제 어디 이제 하다 보면 코 골고 자는 거.
그래, 담배 끊으면 좋다.
첫째는 입이 냄새가 나는 사람.
그래, 옷에 냄새 나고 사람.
옷이 아니고 사람 입에서 냄새가. 내가 그래서 동생 보고도 뭐 안 그래도 끓인 데다가
가지고 지수고 해라.
안 그래도 끓인 데다가 국물 갖고 하고.
젊은 거는 좀 젊은 사람은 좀 나. 근데 담배 피워서 너무 어두잖아.
근데 나이 많으면 그래 냄새가 더 나지.
냄새가 엄청 많이
그래서 내가 이제 담배 이걸 갖다가 지금 우리 개에 가면은
그래 젊은 사람 안 씹어도 냄새 안 나. 남은 사람
서가?
만원도 그렇고 명식이도 이제 담배 끊어보지.
서가, 니 담배 끊으래. 우리 희장이는 담배 끊었다.
내 눈앞에 맞춰야지 바보야. 내 높이를 나랑 맞춰야지.
지금 가면요 우리 그 친구들 전 다 담배 다 끊어본 거야.
애 머리 조심해라.
요새는 담배 많이 끊네요.
그래갖고 이제 처음에 이제 내가 담배 끊을 때 전혀 거짓말이 아닌 거야. 이 골초가
아이고야.
어, 응, 응,
이 개가 이거네. 그래 가면 그래 안 붙거든.
재현아, 이 뭐하는 걸까요?
그래 명식이니 이 딸 채유리니 저 담배가 있나?
응,
그 막 푸고이 먹는 사람들 못 끊어 막 그 뭐야 그새 담배 막 이랬거든.
응,
그 내가 담배 안 피거든.
응.
그러니까 따라가 끊어.
지금도 안 끊고.
그래 그러면 지금 따라 담배 다 끊었어.
<laughs> 요새는 담배 끊는 사람 배시 없어.
진석아, 진석아. 예. 희상이 담배 끊은 지 한 4개월 됐다.
진승이가 끊어야 되는데.
지금 담배 끊어
그자. 희상이는 완전히 끊었다.
4개월 끊으면 돼. 안 보면 돼. 담배.
요새는 한 대 보니까 어지럽다 해.
품으면 안 되거든. 안 품으면 돼요, 담배는.
아니라 이 동상은 하루 한 갑도 안
또
그래갖고
되거든.
왔는갑네.
안 되죠.
누가 내가 그런데
이렇게 끄는 게 아까워서 담배 못 피지.
재현아.
그래서 담배 하면은 이 담배 때문에 모이지는 않아요, 마. 모이지는 절대 아닙니다, 담배.
근데 돈을 떠나서
재윤인가?
돈을 모이지 않는데, 담배를 이걸 안 보면은 진짜 내 입이 깨어나고, 내 잠자는데,
재윤인가? 재윤인가요?
목이 가래 나가고 담배 피워서
내 잠자는데 좋고, 너무하고 대화도 좋아요.
나 요새는 그거 아니지. 맨날 가래 가래 담배 피는 사람.
재윤이네요.
얼마나 추진다.
재윤이 사진
있네요.
우리 옆에 보니까 우리 집에
찍었네.
지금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 가게에서 다리를 뺐는데
저 담배 다 끊어피거든.
재윤이 옆에 누굴까요?
와, 골초 내가 끊어피거든, 뭐.
뭘까요?
내가 담배 끊어, 이거 뭐, 이래 거야.
안녕. 안녕. 재현아. 안녕 해봐.
지금은 내가 안 먹거든.
근데 명식이는 어디서 지내는겨?
안녕 해봐.
어?
그 사람 아빠가 다 죽었는데.
그
안녕.
누가 있다
허리도 아프고, 뭐,
내 며칠 이래 허리가 아팠대.
마늘 없으니까 그렇지.
마누라가 이래 아니고 허리가 아파하고 수술을 몇 번 했어.
마누라, 수술 몇 번 하고.
그 와이프 있을 때 그랬더라.
응?
와이프 있을 때도 허리가 약간 아팠었어.
아.